안녕하세요. 다시 만나 반갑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법구경의 기본적인 가르침과 핵심 메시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마음 다스리기와 삶의 고통 극복에 관한 법구경 구절들을 좀 더 깊이 해설하며 실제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함께 깊이 들어가 보시죠. 법구경 첫 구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마음이 모든 것의 주인이다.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자가 진정한 행복을 얻는다. 우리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건 마음입니다. 생각과 감정, 판단의 출발점이 모두 마음이기 때문이죠. 마음이 산란하고 분노에 사로잡히면 삶도 혼란스럽고 고통스럽습니다. 반대로 마음이 차분하고 긍정적이면 우리 삶도 안정과 평화 속에 놓이게 됩니다. 하루 중 몇 분이라도 자신의 마음 상태를 살피는 마음 챙김을 해보세요. 화를 내고 있는지, 초조한지, 평온한지 의식적으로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을 주인으로 삼는 연습이 됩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구절도 있습니다. 나쁜 말을 하는 자는 자기 자신에게 해를 입힌다. 우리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말은 마음의 표현이고 말이 행동과 습관으로 이어집니다. 상처 주는 말을 내뱉으면 결국 나 자신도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됩니다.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이 말이 나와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까? 이 질문을 반복하면 자연스레 말과 행동이 조심스러워지고 마음도 차분해집니다. 법구경에서 집착을 경계하는 구절입니다. 집착이 있는 한 고통이 있다. 집착을 버리는 자만이 참된 자유를 얻는다. 우리는 흔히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에 마음을 묶어둡니다. 그러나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집착은 변화를 거부하는 마음의 갈등이자 고통의 근원입니다. 지금 내가 집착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것을 꼭 내려놓아야 한다는 압박감 없이 자연스레 지켜보기 연습을 하며 마음을 가볍게 해보는 겁니다. 법구경에서는 화내는 마음을 이렇게 비유합니다. 성내는 자는 불길 속에 있는 자와 같다. 화는 순간적으로 불타오르는 감정이지만 우리 마음 깊숙한 곳까지 번집니다.
화를 오래 품으면 내 마음도 상처받고 건강도 해치게 됩니다. 화는 내 마음을 태우는 불과 같으니 멀리해야 합니다. 화를 느낄 때 즉각 반응하기보다 깊게 숨을 쉬며 화가 나는구나 하고 인정해 보세요. 그리고 그 감정을 흘려보내는 연습을 해보면 마음이 차츰 평온해집니다. 법구경에서 자비의 중요성을 말하는 구절입니다. 모든 존재를 사랑하라. 자비로운 마음은 가장 큰 힘이다. 자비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의지적 선택입니다. 상대방이 잘못했어도 미움 대신 이해하고 용서하려는 마음이 자비입니다. 자비는 우리 마음의 문을 열고 깊은 평화를 가져옵니다. 누군가에게 미움이나 원망이 생길 때 그 사람도 나와 같은 고통을 겪는 존재임을 떠올려 보세요. 이해하는 마음이 자비의 시작입니다. 오늘은 법구경 속 마음 다스리기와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을 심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마음 챙김, 언어 조심, 집착 내려놓기, 화 다스리기, 그리고 자비 실천. 이 5가지는 우리 일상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소중한 가르침입니다. 매일 한 구절씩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며 자신만의 평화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법구경의 깊은 지혜가 여러분 삶의 등불이 되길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